안녕하세요. 빅미라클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쿠팡에 상품을 등록한 바로 그날 이것을 했더니 바로 판매가 되는 걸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무료로 노출이 가능한 쇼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온라인 판매에서 트래픽이 먼저 모아져야 구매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노출에 도움이 되는 쇼츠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했었고 만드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쇼츠보다 트래픽이 훨씬 더 강력한 것이 있습니다. 자, 광고 아니고요. 가구매도 아닙니다. 어, 역시 제가 선호하는 돈이 들지 않는 방법이고요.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쇼핑 라이브입니다. 어플을 켜고 들어오면 홈 화면에 광고 아래에 첫 번째, 두 번째 줄 가장 오른쪽에 쿠팡 라이브 탭이 보입니다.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누르시면 현재 라이브로 진행되는 방송은 이렇게 라이브 깜빡깜빡하는 이 글씨 보이시죠? 빨간 글씨로 이렇게 방송 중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또 방송이 끝나서 다시 보기가 되는 영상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방송이 잘 마무리되고 심의에 통과되면 이렇게 홈 화면에 우리 영상이 노출되어지는 거예요. 제가 똑같은 제품을 스마트 스토어에도 등록을 하고 쿠팡에도 등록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각각 두 채널에서 쇼핑 라이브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사실 쿠팡 라이브는 정말 오랜만에 다시 해본 건데 어, 이번에 느낀 건 쿠팡 트래픽이 정말 강력하다는 걸 또 한번 느꼈습니다. 똑같이 제가 한 시간 방송을 진행을 했는데 어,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의 트래픽 차이가 현저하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스마트스토어 같은 경우는 한 시간에 많을 때는 뭐 한 사백에서 오백 뷰, 그보다 적을 때도 많았는데 쿠팡은 한 시간에 천 뷰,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을 방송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천 뷰가 넘어가더라고요. 제가 이 판매에 대한 기대보다는 일단은 트래픽을 만들어 보자는 마음으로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올해 들어서 쿠팡은 두 번 방송을 했거든요. 근데 두 번 모두 작지만 바로 이렇게 판매가 일어났고 또 앞으로 라이브를 열심히 진행하면 정말 꾸준히 성장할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가능성을 보게 되어서 굉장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자, 하나에 만 원이 남는 상품을 하루에 열 개를 팔면 십만 원이고요. 한 달이면은 삼백만 원입니다. 직장인 월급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이죠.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는 만큼 충분히 키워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다양한 제품을 가져와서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 쇼핑 라이브가 트래픽을 많이 끌어온다는 건 알겠는데 그거 아무나 하나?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 역시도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첫 라이브 방송에서 덜덜 떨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몇 번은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앞에 이제 큰 글씨를 이렇게 써놓고 해야 될 말들을 적어놓고 이렇게 슬쩍슬쩍 보면서 방송을 했었는데, 이제는 몇 번 해봤다고 오늘은 한 두 시간 넘는 방송을 하면서 그런 컨닝 페이퍼 없이 그냥 막 수다 떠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말이 나오더라고요. 어, 정말 너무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시간이 쌓일수록 조금씩 성장하는 게 맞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오늘 라이브 판매 건수는 비록 미약하긴 했지만 이제 할수록 조금씩 더 늘어날 거니까 어, 또 다양한 제품을 시도하면서 나에게 맞는 제품을 찾는다면 또 그쪽으로 딱 집중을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직접 방송을 하기 어려우면 쇼호스트를 섭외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런 비용도 부담으로 느껴지시겠죠. 그래서 익숙해지고 매출이 오를 때까지는 조금은 어렵겠지만 내가 직접 상품을 소개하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내가 자신 있게 소개를 할 때 고객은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마지막 구매 버튼을 누르게 되겠죠. 그리고 구매 고객께서 이런 방송을 해줘가지고 고맙다는 얘기까지도 들었습니다. 제가 그 한마디에 진짜 어찌나 힘이 되고 뿌듯하던지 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행복감을 느꼈어요. 그리고 이 쿠팡 라이브가 너무 좋은 게 스마트 스토어처럼 일정 등급 이상만 가능한 게 아니라 그냥 누구라도 쿠팡에서 판매를 하신다면은 모두가 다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큰 혜택이죠. 단 로켓에 들어가는 제품은 진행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어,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마치면 이제 쿠팡 내에서 영상에 심의를 거치게 됩니다. 정상적으로 통과가 되면 다시 보기가 이제 생성이 되어서 쿠팡에 노출을 시켜주는데, 심의 가이드를 위반했다 판단되면 영상이 반려가 되어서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이 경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반려를 맞은 얘기까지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했던 방송은 심의를 통과해서 순조롭게 다시 보기가 되었는데 오늘 방송은 반려가 되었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제가 이유를 봤더니 생각지도 못한 이유가 있었어요. 이 제품에다가 이벤트를 함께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방송 중 이벤트에 대한 설명을 잠깐 언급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상품 후기 작성 유도 이벤트로 판단을 해가지고 다시 보기가 반려가 된 거예요. 제가 반려했던 그 사유가 있었는데 영상이 심의를 거치고 나서 반려가 되면은 그 반려 사유가 나오거든요. 이제 반려 사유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쿠팡 라이브에서는 기타 당사 가이드라인을 위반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으며 쿠팡 라이브 규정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반 가이드. 기타 당사가 사전에 배포한 가이드라인 및 관련 법령을 위반하거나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거나 침해할 여지가 있다고 판단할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괄호하고 라이브 중 상품 후기 작성 이벤트 진행. 그러니까 제가 라이브 중에 이 상품 후기 작성 이벤트를 진행을 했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에 대해서 내가 이벤트를 진행한다면 당연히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게 맞다고 제가 판단을 해가지고 잠깐 언급을 한 거였거든요. 근데 쿠팡에서는 이것을 후기 작성을 유도 판단을 해가지고 제 영상이 통과가 되지 않고 이렇게 반려가 된 거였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라이브를 진행하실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어, 반려당하지 않도록 사전에 이런 것도 꼭 주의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심의 결과 브이오디 미노출 해가지고 제 영상은 아쉽게도 노출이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 진짜 오늘 열과 성을 다해서 막 방송을 두 시간을 넘게 했거든요. 그리고 뷰가 이천 뷰도 넘어가가지고 막 좋아라 했는데 반려되었다는 통보를 받으니까 참 씁쓸하더라고요. 어, 하지만 이 또한 큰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 방송에서는 조심하면 되니까, 그리고 더 성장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의를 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유튜브에는 정말 크게 성공하신 분들도 많고 또 그분들의 이야기도 도움이 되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너무 먼 나라 이야기만 같아서 도전해보기도 전에 살짝 움츠러들 수가 있잖아요. 반면에 저처럼 조금씩 성장하려는 그런 사람의 이야기는 확실히 더 와닿으실 것 같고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쇼핑 라이브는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짧게 단 몇 분만이라도 한번 진행을 해보시고 본 방송 전에 리허설 누르는 거 있거든요. 그거 눌러가지고 연습도 해볼 수 있으니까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점차 시간을 늘려가시는 방법으로 익숙해질 때까지 도전하신다면은 천 뷰, 이천 뷰를 넘어서 오만, 십만 이런 뷰도 찍고 또 쭉쭉 매출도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도움되는 내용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